멤버라 좋다 좋다. 어, 약간 이거 시험 멤버다.
언니, 어, 그렇게 한 것 같아.
그래, 그런 거 같아.
음.
똑똑했지 방금 나.
에, 어, 안 보고도 안 해요.
많이 현민이가 많이 움직여줘. 윙 많이 올라가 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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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다. 또치 올라가. 또치 올라가. 옵사이드 아니다. 올라가. 잘한다. 옵사이드다. 어, 안 다치게.
골 골 난 거. 골 난 거.
다 재호 가자. 재호 가자. 넣을 수 있다. 좋다. 아, 아까워. 아, 들어갔네. <laughs> 아깝단다.
<laughs>
또치 나이스. 왜 저래? 좋다 좋다.
아, 좀.
<laughs> 심판인 줄 알았단다. 아, 감독님 심판인. 유진이 오빠 너무 웃기다. 조끼를 현상이 오빠 입고 있는데. 아이고, 다치지 않게. 아, 부상이 좀 많이 안 좋은가 보다.
음.
간다 간다. 킥킥. 재영 나이스. 사이사이 줬어야지. 재영아 좀 아쉽다. 잘 뺏어놨다. 패스.
앞으로 많이 나와 있어요. 삼십삼 번 태클을 해야지, 회장님아. 몸을 날려야지.
어, 솔직히 많이 아픈 거 같은데 시합 다음 주 뛰려면 쉬어야 될 것 같은데.
회장님, 꾸준히 회비 잘 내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몰라 보는데요.
안 다치게.
또 큽니까?
내가 그래서 어떻게 날라갔던 거야. 정신이
오, 나이스.
씨발, 허리 치는 데는 못
쳐라, 쳐라, 바깥으로 쳐. 옳지. 시우가 더 이쪽 내려와야 돼.
옛날 같으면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하면 웃긴데 씨발 이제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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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잘 나오는데.
내 이야기 해줄까요? 수비는 많잖아요. 마크가 안 되잖아요.
또치, 또치.
라인이 들어가 눌러주질 않으니까.
또치.
수비만 많으면 딱 한 수비는 고지지.
좋다, 좋다. 시우 올라가라.
물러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물러나고 한 사람은 누구라도 안 하잖아요.
나이스. <laughs> 저 석주 조금만 밑으로 줬어. 괜찮아, 괜찮아.
같이 물러나요. 골대 앞에서
자연이 모자 쓰고 뭐.
탈까봐. 소중하니까.
빨리, 빨리 확실하게 해야 돼. 우와, 감독님. 너무 쉽게 먹는다. 지용이 이 대 일이죠. 잡을 수 있다.
우와! 와, 씨. 우와.
키, 키가 너무 컸다, 시우가. 그래, 너무 안, 안 내려도 된다. 나이스! 완전, 완전 뛰라. 완전 뛸 수 있다. 가자, 가자. 석중이. 힘들다. 아, 아까워. 시우야! 시우야! 발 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엄마요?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재현아, 줘도 된다. 가자, 가자. 떼치 가자. 가봐야 돼.
바로 나가야지.
어.
플레이해, 플레이해.
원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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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됐어.
간다, 뒤에 간다. 나이스. 뒤에 간다. 나이스. 언제가 못 뛴다, 언제. 아, 뛴다, 뛴다. 오, 영민이네. 영민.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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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누가 누가 머리는
때려, 때려. 나이스. 박종근 잘한다. 좋다, 완전. 아, 달라고 했으면 움직여서 받아야지. 가만히 서서 받으면 뺏기지. 아. 시우, 시우! 시우, 시우! 시우, 시우! 시우 온다! 옵사이드 아님.
오늘도 지고 있죠.
응, 지고 있다. 이 대 일로, 이 대 일로. 희슬이 잘하네.
한 골 넣었어요?
한 골 아까 재혁이가 넣었다. 좀, 뭘, 그, 또치가 찔러줘갖고.
어, 이거는 지고 있었네.
문서 없다, 이거.
저는 뭐 어차피 하프인데 아무 상관없죠.
골 넣는 문서 없다, 이거.
미드필드에서 해야지.
아니, 골을 안 넣는다, 이거.
어, 석중이 있잖아요.
석준이가 지금 허벅지가 아픈지 계속 만지더라. 봐라, 맞지? 허벅지 계속 때린다니까.
몸 안 풀려서 그런 것 같은데.
재혁이 넣는다. 나이스! 아, 조금만 나 했으면 들어갔다.
아,
다 그렇지, 맞지? <laughs> 김밥 먹을래?
아, 못 먹으면 어때요?
형이나 김밥 먹을래?
어,
저기서 주더라고.
아, 저 심판 보시는 분이 옛날에 금정구에 우리 있을 때 심판 보러 자주 와고 내가 좀 친했거든.
먹으려면 여기서 먹어야 돼.
아.
저기 근성에서 막걸리 드시던데.
아, 막걸리 먹고 싶다. 아, 다음 주 응원하려면 술 먹으면 안 된다.
어, 진짜죠?
어, 아니. 어쩌다. <laughs> 시우야! 시우야!
안 돼!
시우야!
아이고.
시우야! 내가 봤을 때 시우가 제일 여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시우보고 여유가 되나.
옵사이드.
옵사이드 맞는데 방금 한번. 아. 와, 나이스 키.
어, 나, 나, 어, 나, 나, 어. 아, 아.
시우 더 들어가.
출발, 타임 출발.
시우 더 들어가. 시우 출발해야 돼.
타임 출발해야 돼.
그래야지 가.
아이, 출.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어이.
윙이라서 더 가야 돼. 재현!
어,
아! <laughs> 잘 줬는데. 재현, 뭐라 해라.
으흐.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형 출발. 재혁 있다, 재혁.
가자, 가자.
재혁, 재혁.
오, 잘한대. 자신감 장난 아닌데.
출발, 가운데로 출발.
좋다, 좋다. 시우 가라. 시우 가라. 나이스! 아, 너무 터치가. <laughs> 와, 끝까지 하는 거 봐라, 시우.
어, 터치 있다. 나이스.
나이스!
오. <laughs>
석준!
나이스, 형님.
석준 헤딩 되게 좋네. 시우야, 네 발끝에서 나왔다. 아, 근데 저, 재혁이 발끝이 정확해.
저거 여기 적응, 적응, 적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첫 경기 적응하고 있었던 것 같아.
뚫리면 안 돼, 뚫리면 안 돼. 와, 완전, 아니, 완전 형님. 오! 생각보다 완전 되게 빠르네. 근데 아무도 없었다.
야.
간다.
출발!
시우 출발. 시우 출발. 자, 석. <laughs> 괜찮다, 괜찮다. 좋았다.
왜 이때만 앞으로 다른 때는 다 사이드만 보는
재현이. 그게 재현이의 단점이 아닐까.
그런데 우리가 맨날 보면은 웬만하면 가운데로 안 찔러줘요.
음.
사이드로 벌려서 자꾸 하려는 게.
아.